조국 사면론, 국민 분노를 부르는 또 다른 내로남불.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사면론이 범여권 일각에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조국의 유죄는 정치보복도 편향된 수사도 아닙니다. 대법원에서까지 확정된 명백한 사법적 판단입니다. 정치검찰의 표적수사라는 식의 프레임은 더는 먹히지 않습니다. 이는 법치주의에 대한 모욕이며 일반 국민의 감정에 정면으로 반하는 망언입니다. 조국은 평소 공정과 정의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는 구호는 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이었던 그의 대표 슬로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구호는 허울뿐이었습니다. 자기 자식에게는 온갖 불공정의 수단을 동원했고 타인의 기회는 짓밟은 채 가족 전체가 입시비리의 공범으로 사법적 심판을 받았습니다. 정경심 전 교수는 조국 전 장관과 함께 조민 씨의 서울대 인턴 증명서 동양대 총장 표창장 등을 위조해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부정 입학시킨 사실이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조민 씨는 결국 부산대에서 입학 취소 처분을 받았고 연세대 대학원 학위도 반납했습니다. 항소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고 그의 동생 조원 씨 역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명확한 건 조국 가족 전체가 입시 비리의 공범이었다는 점입니다. 조민 씨의 부정입학은 단순한 범죄 행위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입시를 통해 계층을 이동할 수 있다는 최소한의 희망으로 유지되는 사회입니다. 의사가 되는 것은 많은 이들이 삶의 모든 것을 걸고 도전하는 목표입니다. 조국 가족이 누군가의 자리를 가로챘다면 그 피해자는 존재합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떨어졌다면 그 부모와 학생의 고통은 누가 책임질 수 있습니까? 바로 이 점이 국민을 분노케 하는 핵심입니다. 게다가 집권 초반부터 조국 사면을 운운한다는 것은 국민을 뭘로 보는 겁니까? 조국 혁신당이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를 도운 데 대한 보답이라도 하겠다는 듯한 정치적 제스처는 실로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렇게 보은 사면을 하겠다면 차라리 범죄자 사면 기준표를 만들어 배포하십시오. 조국 정도의 범죄면 누구든 사면 대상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우든지요. 아니면 아예 공직선거법이나 사문서 위조죄 같은 법 조항을 폐지해버리십시오. 최소한의 법의 일관성도 유지하지 못할 바에야 조국만 특별히 대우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 사면권은 헌법상 고유 권한입니다. 그러나 그 권한은 통합과 정의를 위한 상징이어야지 선거공신에 대한 정치적 보은의 도구로 쓰여서는 안 됩니다. 사면권이 악용된다면 이는 헌법 정신의 왜곡이며 법 앞에 평등하다는 원칙의 붕괴입니다. 국민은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범죄자를 어떻게 다루는지, 법치주의를 어디까지 존중하는지. 조국의 사면은 단순히 개인 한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대한민국 법질서의 기초를 흔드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국민은 분노합니다. 법을 지킨 다수의 시민들은 조국 사면론 앞에서 참담함을 느낍니다. 지금 필요한 건 조국의 사면이 아니라 조국이 저지른 위선과 범죄에 대한 냉정한 단죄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의 공정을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